세계에서 top ten 독특한 길거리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도의 패니 푸리는 고추, 감자, 그린피스로 만든 포장지 속 육즙이 풍부한 콩과 두유 수프입니다. 두 번째로는 타이베이의 슈아이브로슈, 즉 양파와 허브로 만든 바삭바삭한 간식인데요. 세 번째로는 멕시코의 타코 알 파스토르로 핫소스와 후레쉬 하나만으로 만들어진 토마토 향이 진한 타코입니다. 네 번째로는 일본의 타코야키, 제철 해산물을 담백한 소스와 함께 볶아 만든 독특한 빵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중국의 스텐바오, 쌀가루와 과일을 이용해 구운 달콤한 빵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브라질의 아카라제 블랙 빈 피듀와 아사이베리 소스를 넣어 만든 신선하고 달콤한 디저트입니다. 일곱 번째로는 태국의 마망 푸치푸치, 새우, 라임, 나츠, 그리고 스프링롤로 보태어 만든 가루차입니다. 여덟 번째로는 이탈리아의 뺄탄치니, 오디브와 올리브오일과 너도를 스프레드한 빵으로 즉석에서 먹기 좋은 끌레 콜라와 함께 제공됩니다. 아홉 번째로는 루마니아의 무트슈, 츄르로 볶은 생선가루를 썰어 만든 밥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도네시아의 나시 고랭, 치즈와 니콜스로를 넣은 스프링롤로 된 밥입니다. 이런 독특한 길거리 음식들은 세계 각지에서 즐길 수 있으니 기회가 되면 한 번쯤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